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 네, 어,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 네, 오늘 날짜는 오월 삼십일일 현재 열두 시 일 분을 이제 막 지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겅호 콜라보가 드디어 한글판에 다시 복각을 했습니다. 짝짝짝. 네. 드디어 다시 되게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고 되게 오래 기다리셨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 겅호 콜라보가 일판에 열린 지 한 두 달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 그렇게 오래는 아닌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야기가 됐고 또 아무래도 티어권에 있는 캐릭터들이 많다 보니까 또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바로 겅호 콜라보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 겅호 콜라보 가챠를 굴려보고 끝을 맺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겅호 콜라보 캐릭터가 기간 한정으로 등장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겅호에서 자사에서 서비스하는 그러한 게임의 캐릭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크로노마기아, 뭐 서몬즈 보드 주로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고요. 뭐 나머지 다른 게임들은 서비스를 종료했다거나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 뭐 레딧다이 이런 거는 되게 평가 좋을 수도 있었는데 어 뭐 사후 지원이 안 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요즘 활발하게 서비스 되고 있는 거는 퍼드랑 거의 크로노마기아 정도인 것 같고, 서몬즈보드도 이제 좀 명맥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렇고요. 그래서 일부 몬스터 궁극진화 파워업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카린 라이더요? 저기요. <laughs> 저기 저기 네싸님 오류있습니다. <laughs> 라이더는 페이트고요. <laughs> 여기 라이, 라이저 울어요. <laughs> 네, 라이저입니다. 네, 라이저 등 일부 캐릭터가 다크 컬러 사양의 새로운 궁극 진화가 추가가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일부 캐릭터 파워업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한번 볼 거니까 그때 가서 보도록 하고요. 다음 마법석 열 개 겅호 콜라보 갓 페스티벌이 개최가 됩니다. 원래는 겅호 콜라보가 마법석 여섯 개짜리 그냥 겅호 콜라보 에그였는데, 근데 이전부터는 계속해서 이제 겅호 콜라보 갓 페스티벌로 해서 갓 페스티벌이랑 엮어서 나오게 됐죠. 그래서 한정신과 같이 등장을 하게 됐고, 이게 상당히 조금 문제점들이 많기는 해요. 일단 단점으로 꼭 손꼽히는 첫 번째가 어, 갓페 취급이라서 세트 판매를 안 해요. 그러니까 무료 에그 지급도 안 되고 마법석 한 개짜리 혹은 두 개짜리 세트나 아니면 마법석 이십 개짜리 뭐 확정 세트 이런 게 지급이 안 돼요. 그것도 그렇고 갓 페스티벌적인 면에서 봤을 때도 겅호 콜라보 몬스터들이 불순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코인을 노리고, 그러니까 그 다른 여러 시즌이나 콜라보 한정신들을 교환하기 위해서 이거를 굴리는 분들도 역시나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닥 그렇게 좋은 방향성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겅호 콜라보 갓 페스티벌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마법석 열 개로 일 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이제 한정신, 그러니까 뭐 렉스 같은 그런 친구들 외에 뭐 신도카린, 염액순수 라르그 같은 친구들도 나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레벨 최대 풀각성 이구치의 상태로 출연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환소에 콜라보 캐릭터가 등장한다고 해서 고도의 대마녀 리체랑 홍련장이 플라마가 등장한다고 하는데, 고도의 대마녀 리체는 리체님이 없는 경우에는 쓸 수 있어요. 근데 리체님이 있는 경우에는 딱히 쓰기가 좀 그렇고 그냥 풍신 쓰는 게 더 낫습니다. 네, 차라리 좀 그게 낫고 그냥 이벤트성으로 어 그냥 이렇게 좀 다른 리체를 풀어준다 이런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횡강인데다가 뭐 따로 뭐 리더 스킬이 그렇게 좋다거나 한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좋은 몬스터는 아닙니다. 그리고 홍련장이 프라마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써요. 정말 가끔씩. 근데 요즘, 그러니까 요즘 메타랑 좀 맞아 떨어지는 면이 있거든요. 특히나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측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스킬 레벨업 던전을 그렇게 잘 돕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얘 리더 프렌 그냥 헬퍼로 해놓고, 있으신 분들은 헬퍼로 해놓고 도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하나쯤 얻어놓으시면 분명히 쓸만한 데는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신도 호노카는 무지개 메달을 어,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친구인데, 사실 얘는 요즘 메타는 아닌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어, 빛을 여섯 개 이상 연결하면 공격력이 네 배에다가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네 배, 총 열여섯 배를 갖고 가기 때문에 횡강 쪽 파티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리더로 생각할 만한 친구이지 않을까는 싶어요. 근데 어시스트 진화했을 때 손가락 플러스를 더해주기 때문에 얘 어시 진화 했다가 뭔가 다른 손가락이 부족한 파티 같은 데 하나씩 붙여주면 좋긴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즘 어시스트가 되게 빡빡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내성을 챙기기도 빡빡한데 그런, 그런 상황에서 손가락 플러스까지 넣어준다? 그거는 조금은 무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오일삼 알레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뿜 캐릭터죠. 그래서, 어, 뿜도 해주면서 추가 공격까지 해주는 캐릭터인데 사실 요즘 얘는 잘 안 쓰이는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있어두면 뭐 랭던에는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친구라서, 어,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은 고려를 해보실만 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요즘 쓰는 거는 그닥 못 본 것 같습니다. 어, 그렇고요. 근데, 어, 그러니까 예전에 좀 이제 그 매직 더 게더링 콜라보가 나와서 그 누구냐, 그 브라스카가 핫했을 당시에는 얘랑 브라스카를 믹스 매치해서 쓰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 조합도 요즘 잘 안 써서, 그러니까 매직 더 게더링이 복각을 해서 브라스카가 뭔가 좀 더 상향을 받아야 다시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에스오일삼 알레스타는 프렌으로도 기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꼭 요즘 그렇게 무지개 메달을 소모할 필요까지는 없는, 없지 않나 하는 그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 구입에 레오 블룸필드랑 쿠로유리가 등장한다고 되어 있는데, 레오 블룸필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 메타에 쓰기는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스킬 사용 시 공격력이 두 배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게 물속성의 트리거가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용악사에서 등장을 했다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없어요.
있다고 하더라도 얘가 쓸만한 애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닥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닌 것 같고요. 어시 진화를 했을 때도 투웨이를 더해주는데 사실 투웨이를 더해준다라는 게 요즘은 뭐 리체님 무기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꼭 얘를 사가면서까지 할 것까지는 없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쿠로유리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 쿠로유리 루프의 막강한 그런 화력을 이길 캐릭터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스킬봉이 내성이 두 개고 띠막을 자기가 혼자서 챙겨가기 때문에 어 사실상 얘를 초각성을 안 준 거는 겅호의 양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얘가 초각성 받고 콤보 강화 하나 더 받거나 그러면은 정말 더 무서워지기 때문에 어 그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받을 수 있다는 여지가 아직은 조금은 남아있는 상태고, 그런데다가 초각성을 안 받더라도 쿠로유리 둘로 돌리는 그런 무한 회복 루프가 되게 좋기 때문에 얘는 사실상 두 개는 일단 사놓고 볼만해요. 물론 이 그 백오십만이라는 몸포가 싼 몸포는 아닙니다. 근데 그렇긴 한데 그만큼의 화력은 보여줘요. 물론 요즘에 상위 던전에서는 이 쿠로유리가 안 먹힌다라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뭐 초월 투기장 일을 안 갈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솔직히 이게 적용이 되는 또 다른 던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러한 어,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건 갖고 있을 만하다라고 그렇게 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겅호 콜라보 우정에그가 등장을 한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던전 제한시간 이 분 던전이랑 그냥 겅호 콜라보 이 던전이 그렇게 나온다고 되어 있고, 클리어할 때마다 어, 일반 겅호 콜라보 이는 초지옥급을 클리어할 때마다 우정 포인트 백을 우편으로 받고, 제한시간 이 분은 클리어할 때마다 보상으로 이백오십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어요. 그렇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볼게, 어, 우정에그하고 갓페스티벌이 나왔는데, 일단 우정에그를 한번 보면은 우정에그를 네, 한번 보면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쓸만한 몬스터만 짚어드리자면 어, 일단은 아서. 아서가 특정 파티에서 뿜으로 되게 많이 쓰입니다. 특히나 이제 공격력 백 배의 빛속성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에이치피가 일이 되는 그러한 기믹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랑 연계를 해서 브리트라를 쓴다거나 하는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사용이 되는 친구예요. 그렇고요. 맹경용 바하뮤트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이백오십 배의 빛속성 공격이기 때문에 얘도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턴이 긴 게 단점이고요. 그 다음에 뷰린힐드, 얘도 이백 배의 나무속성 공격인데 얘 자체의 공격력도 준수한 편이고, 그 다음에 내성도 하나씩 가져가고, 그리고 턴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랭던에 실제로도 몇 번 활용된 적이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사라가타나스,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하게 쓸만해요. 그러니까 랭크가 낮으신 분들 중에 서브가 없는 분들은 얘를 기용을 해서 쓰는 경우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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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냥 그런 친구? 리더로도 못 쓸 건 아닌데, 근데 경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은 쓰기가 많이 힘들 겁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많은 분들이 바라시는 게 사실상 헬레네 카드랑 티폰 카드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헬레네 카드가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 이상 강화를 더해주기 때문에 좀 평타의 딜을 높여줄 수 있으면서 대격행동을 이 턴간 지연할 수 있는 그러한 스킬이 유용을 하고, 티폰 카드는 사실상 제라가 뜨면서 같이 뜬 케이스인데 제라가 무효와 관통의 초초가타를 같이 쓸 수 있는 그러한 기믹들이 연구가 되다 보니까 티폰 카드를 올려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됐죠. 물론 이제 지령 아미다마루하고 되게 비교가 많이 되는데, 아미다마루 같은 경우에는 내성을 더해주고 얘는 팀 에이치피 강화를 더해주기 때문에 뭐 둘 다 그렇게 나쁜 친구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 백룡의 카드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킬러를 더해주면서 내성을 같이 더해주기 때문에 이 친구도 상당히 많이 이야기가 되는 편입니다. 근데 스킬이 조금은 쓸모가 없는 편이기 때문에 호불호는 많이 갈리는 친구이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없는 분들은 이거를 이용을 해서 수급을 하는 게 낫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겅호 콜라보 갓패스 라인업을 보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갓패스라서 사실 이게 좀 그래요. 되게 많은 몬스터들이 나와 있는데 일 점 오, 이 퍼, 영 점 칠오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좀 주목해서 볼만한 친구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드릴게요. 일단 암, 악마의 참모 조커는 L자 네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흑룡 밀라보레아스가 떴을 당시에 얘가 서브로서 상당히 많이 연구가 됐습니다. 스킬도 최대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만큼을 회복하면서 콤보수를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상당히 많이 이야기가 되는데, 사실 얘 쓸 바에는 극성 그레모리를 쓰는 게 낫다라는 평가가 꽤나 많습니다. 일단 월도키 카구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써요. 안 씁니다. 그렇고요. 정결의 여신 아르테미스는 소-, 사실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건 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랭던의 추세가 그 킬러 각성들을 교모히 피하면서 진화 있는 몬스터들, 그러니까 진화 타임 몬스터들을 넣은 다음에 걔가 뭔가 기믹을 하는 그런 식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걔를 카운터 쳐줄 수 있는 애 중에 하나가 아르테미스입니다. 특히나 한글판에는 요거, 요괴워치 콜라보가 안 들어와서 진화 킬러 무기를 전해줄 수 있는 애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런 상황에서 아르테미스를 넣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죠. 그래서 어, 특히나 뭐 그런 거를 떠나서 칠 인 강림의 방패라든지 하는 친구들도 얘가 하드 카운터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얘 하나 정도 얻어두시는 거 추천을 합니다. 그렇고요. 상업의 신 메르쿠리우스, 얘 드래곤 진짜 잘 때려잡습니다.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 이상 강화 두 개까지 갖고 있고 드래곤 킬러까지 장착이 되기 때문에 얘가 드래곤 진짜 잘 잡아서 얘도 랭던에 가끔 활용이 됩니다. 그렇고요. 동인신수 슈스토 같은 경우에는 안 써요. 사실 얘가 좀 연구될 만한 여지는 있긴 한데 물횡강 세 개를 가져가 버려서 그래서 잘 안 쓰이는 것 같아요. 근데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 강화를 초각성까지 세 개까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연구할 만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름 이제 노-, 머신노아 파밍 파티라든지 하는 곳에 쓸 여지는 보여요. 그 다음에 연옥의 쌍성 벨리알, 얘 같은 경우에는 마드 꿀서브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어, 적 전체에게 만의 고정 데미지를 주는 것도 좋고, 그다음 판가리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마드의 서브로서 많이 활용이 되는 편입니다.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 보면 이제는 쭉 가패스, 몬스터들이 주로 등장을 하는데 주로 각성체가 등장을 해요. 일반 신들의. 그렇고요. 그 다음 명계꽃의 대마녀, 명계꽃의 대마녀 리체님이 등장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얘는 그냥 리체님의 속성을 어둠으로 바꾸고 부속을 뗀 거랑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체님 원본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리체님 원본 계속 쓰셔도 되고 그렇게 무리해서 가져올 것까지는 없어요. 특히나 얘의 제일 큰 단점으로 손꼽히는 게 어시 진화가 안 된다는 거. 어시 진화 나올 법한데 어시 진화가 안 나오더라고요. 뭐 그렇고요. 사실 제가 예전에 되게 목숨 걸고 뽑으려다가 피를 많이 본 그러한 친구였죠. 그 다음 흑수, 흑주진이 노아 같은 경우에는 콤보 강화 두 개 무효화 관통인데 얘가 초각성으로 콤보 강화를 하나 더 받았어요. 그래서 콤보 강화 세 개 무효화 관통으로 써먹을 수 있고 밸런스 타입이기 때문에 모든 킬러가 다 박히는 게 제일 큰 장점. 그래서 못 써먹을 만한 친구는, 친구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신도 카린. 얘가 이제 아무래도 다크 컬러 진화를 받게 되면서 엄청나게 뜬 케이스인데 스킬이 일단은 빛과 어둠 속성의 공격력이 두 배, 받는 데미지를 반감하고요. 리더 스킬이 빛속성의 에이치피가 일 점 오 배, 공격력이 네 배, 조작시간 이 초 연장, 드랍을 다섯 개 연결하면 공격력이 네 배, 회복력이 두 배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자체적인 경감이 없기 때문에 그게 단점으로 손꼽히면서도 자신의 스킬에 이미 경감을 갖고 있어요. 반감을 갖고 있어요. 그것도 삼 턴간이나요. 그래서 얘를 리더 하나, 서브 하나, 프렌 하나 이렇게 세 개를 돌려가면서 쓰는 그런 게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다가 콤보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드랍 조건이, 그러니까 배수 조건이 되게 쉬워요. 드랍을 다섯 개 이상 연결하기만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이 파밍 파티로 많이 써먹고 있는 중이고요. 심지어 상위 던전의 파밍 파티에서 되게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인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겅호 콜라보의 사실상 떡상한 몬스터 중에 쉬운 배수 조건을 담당하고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평가를 많이 듣고 있어요. 그렇고요. 그 다음이 라이저. 라이더 아니고요. 라이저입니다. 라이더 아니고요. 라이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라이저도 다크 컬러 진화를 받게 됐는데 다크 컬러 진화를 받게 되면서 나무 속성의 공격력이 네 배, 그리고 어둠 속성의 에이치피가 일 점 오 배, 육 콤보 이상일 때 경감 네 배를 받게 됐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스킬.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면서 나무 속성 공격을 가하고 이 턴간 데미지 흡수를 무효화합니다. 이게 되게 커요. 이 턴간 무효화. 이 턴간 무효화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사실 한 판에서는 이거를 써먹을 때가 투기장 오밖에 없는데 투기장 오에 멋진 아테나와 두르가 이 두 개의 조합 때문에 많이 써먹었어요. 근데 이전까지 일 판은 아토의 양산이라고 하는 그런 은홍 콜라보의 어시스트 진화 혹은 몬스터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써먹을 수 있었는데 한 판은 이제까지 그게 없었기 때문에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두르가의 턴을 버텼어야 되는데 이제 그 울음을 풀 수 있게 됐어요. 물론 완벽히 푼 건 아니에요. 일 판의 그 아토의 양산이라는 게 바인드 면역을 더해주는 무기이기 때문에 멜에 아토의 양산 올려서 쓰는 조합도 되게 메이저하고 잘 쓰여요. 근데 한 판은 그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서름을 조금이라도 달랠 수 있게 됐고 리더로서의 성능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각성도 좋고 초각성도 나름 잘 맞아 떨어지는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어제 올린 영상 중에 극한의 투기장 오를 십 분 안에 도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많이 사용이 되는 편입니다. 근데 물론 얘가 일을 잘한다기보단 제라가 일을 잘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제라를 그만큼 받쳐줄 수 있는 리더가 흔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라 키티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얘가 많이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화 전에는 아무래도 요즘은 쓰임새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랭던에서 가끔 많이 쓰여요. 얘도 배수 조건이 되게 쉬운 편이기 때문에 랭던 같은 데서 뭐 라이저 리더 프렘만 넣고 랭던에 클리어 해버린다거나 그런 경우가 심심치 않게 보이는 편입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제타. 제타가 사실상 요즘 되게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친구예요. 일단은 각종 랭크 사이트에서 정말 탑을 먹는 친구인데, 스킬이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지만 이백 배의 물속성 공격, 그리고 랜덤으로 물, 어둠 회복을 여섯 개씩 생성을 합니다. 리더 스킬은 물속성 에이치피가 두 배, 에이치피가 팔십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력이 네 배, 물, 어둠 동시 공격 시 경감 삼 점 오 배. 일단 배수 조건이 되게 쉬워요. 그런데다가 이 그 각성까지도 되게 좋은 편이고 초각성도 잘 맞아 떨어지고요. 그런데다가 본인이 엘자를 가져가기 때문에 잠금 드랍 대처도 아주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러한 점들이 뭉쳐져서 되게 엄청난 화력을 많이 보여줘요. 특히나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물, 어둠 회복을 여섯 개씩 생성한다는데, 이게, 어, 물론 이제 그 드랍이 씹힐 가능성, 그러니까 뭐 드랍 하나에 어둠이 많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드랍이 씹힐 가능성이 없진 않은데, 무효화 관통 추가타를 할 땐 이만한 몬스터가 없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스킬이 좋아요. 그런데다가 리더 스킬에 쉬운 거랑 맞물리면서 여러가지 뭐 초월 투기장 이라든지 오기장을 파밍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가 많이 되는 친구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러한 그러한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주는 게 보통 제타가 두 기 이상 들어갑니다. 서브에. 두 기 이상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리더 프렌 하나에 서브 하나라고 해서 거의 웬만하면 두 기 정도를 요구하는 편이에요. 물론 한 기라고 못 굴릴 건 없는데, 어, 두 기가 있어야 그나마 굴릴만 하지 않겠냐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단점으로 손꼽히는 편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엄청난 화력을 갖고 있고 그 엄청난 화력을 저 콤보로 뽑아줄 수 있는 친구라는 점에서는 분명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진화 전에는 사실상 안 써요. 횡강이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스킬도 콤보 횡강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안 쓰고요. 카드나 카드가 그나마 써요. 카드가 이게 그 세이버나 이런 친구들한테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무효화 관통 보조용으로 어둠 받기랑 같이 많이 쓰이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게 오라주인데, 쌍섬장이 오라주 같은 경우에는 파밍 파티로 많이 써요. 리더 스킬이 물을 여섯 개 이상 연결하면 두 배, 물에 이 콤보 이상일 때 일 점 오 배, 물속성 공격력 여섯 배 이렇게 좀 쉬운 편이기 때문에 얘는 파밍 리더로 보통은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구름은 가져가는 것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엘레나 브릴리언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크 컬러 진화를 받기는, 받기는 다 받았는데 이 에이치피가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경감 네 배라는 조건이 너무 쓰레기예요. 반감이어도 안 쓰는데 경감이어서 더더욱 안 쓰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뭐 서브로도 쓸 수 있지 않나요? 아니요, 서브로 쓰기에는 차라리 얘가 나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이색진이었거든요. 이색진의 불드랍의 출현 확률이 조금 높아진다 였기 때문에 그나마 써먹었는데 얘가 진화를 받으면서 구십구 턴과 불드랍의 출현 확률이 아주 높아진다, 아주 조금 높아진다, 그렇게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얘는 쓸 자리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다고 물속성의 무효와 관통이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얘는 안 쓰이고, 얘가 엘레나 브릴리언트 진화 전이 그냥 이색진으로 랭던용으로 보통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여믹신수 라르그. 라르그 같은 경우에는 횡강 파밍팟에 많이 쓰여요. 그래서 머신고에몬 파밍팟 리더로서 주로 많이 사용이 되는 편인데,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조금 쓸모가 조금 조금은 떨어져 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출연을 하고요. 확률이 그덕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겅호 콜라보 몬스터가 거의 이 퍼센트가량 차지하고 그런데, 일단은 한번 직접 굴려봐야 저도 좀 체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한번 굴려보려고 하고요. 제가 제일 원하는 거는 일단 제타. 제타가 제가 제타 카드가 하나 있긴 한데 하나를 더 뽑아서 쓰고 싶어요. 웬만하면 제타 카드를 롤백을 안 하고 싶기 때문에 제타, 그 다음에 라이저가 하나가 있긴 한데 하나쯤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저, 카린 그 정도 일단은 이게 삼 대장 정도 나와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벨로아 하나 정도 더 나와도 될 것 같고, 뭐 그 여러 가지 조금 원하는 몬스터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한테 없는 몬스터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신도 카린이나 이런 것들도 없어서. 그래서 제가 일단은 백삼십 개의 마법석을 준비를 했습니다. 총 열세 번 굴릴 수 있고요. 다섯 개의 마법석은 웬만하면 뭐 랭던이나 이런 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일단은 추가 과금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한번 첫알 굴려보도록 하죠. 긴장이 됩니다. 일단 다이아는 확정인데 일단 좀 움직이는 친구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렉스 라인업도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나오는 것은 하쿠. 하쿠는 제가 많아요. 하쿠는 많아서 얘는 그냥 판매해서 풀알 수급하겠습니다. 시작이 어, 좋다고는 못하겠는데 그래도 두 번째 알 굴려보겠습니다. 아 제발 진짜 열세 번 안에 뭐라도 나오겠죠. 그래도 움직이는 거 제발. 메르쿠리우스, 얘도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있어서 두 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판매를 하겠습니다. 그래요. 벌써 두 개씩이나 판매를 하네요. 세 번째 알 가보도록 합시다. 아 진짜 제발 움직이는 거 하나만 주세요. 제발 나오는 것은 각성 세트 이옥입니다. 필요 없고요. 판매하겠습니다. 하, 벌써 세 개나 판매를 하는데 벌써 하나도 못 건지고, 아, 이거, 이거 큰일입니다. 열세 개 중에 세 개를 굴렸는데 그 중에 벌써 풀알 수급만 세 개를 했네요. 계속 가보죠. 네, 일단 열 번 남았고요. 아, 그러게요. 되게 차먼킹 때 많이 안 썼어야 됐는데, 아, 근데 그래요. 그러게요. 자, 가봅시다. 하! 우라노스. 우라노스가 제가 지금 삼 호기째인데 얘는 각성체가 하나면 될 것 같거든요. 사실 필요 없는데, 아, 일반신 그만 나와야 된다니까. 아, 진짜 한정신이나 좀 이런 거를 좀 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속이 터져요 지금. 제발 제타나 카린이나 라이저 이 셋 중에 하나만, 진짜 하나만 하나만 나옵시다 진짜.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각성 미칼, 네, 이호기째 필요 없고요. 아, 제발, 진짜 제발. 콜라보 캐릭터 하나만 줘. 움직이는 콜라보 캐릭터. 카린, 카린, 특히나 카린, 카린. 제발. 다이아 확정. 나오는 것은 손오공. 손오공도 네, 있어서 필요 없어요. 자, 일곱 번 남았습니다. 네, 아, 진짜 샤먼킹의 법석을 덜 썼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게 좀 아른아른 하는데. 다시 다이아 확정적으로 등장을 하고 나오는 것은 라르그! 삼호기째입니다. 라르그 진짜 왜 이렇게 라르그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저. 라르그 저 지금 리더 프렛까지 다 수급한다니까요, 라르그. 판매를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 남았습니다. 여섯 번. 여섯 번 안에 어, 아까 말한 제타 혹은 뭐 카린 아니면 어, 라이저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번에는 아, 근데 느낌이 왠지 카린 느낌인데? 카린이니? 아, 아르테미스. 네, 아르테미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몬스터예요. 특히나 랭던을 공략할 때 좋은 몬스터인데 문제가 뭐냐면 저는 이호기라는 거 그래서 안 쓰고요. 다섯 번 남았습니다. 다섯 번 갑시다. 자, 이번에 이번에 진짜 뭔가 카린 조짐인데 좀. 카린이니? 리체님! 세상에! 네, 리체님 이호기가 나왔네요. 네, 아, 이거, 네, 되게 기분이 묘한데. <laughs> 저번 시즌에 이렇게 한 번에 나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어쨌든 뭔가 조짐이 좋아요. 이제 네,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봤으니까 이제는 이 네 번 안에 분명히 카린 나올 겁니다. 그냥 위시를 카린 하나로만 잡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긴 한데, 움직이는 거 이번에 제발! 각성 페르세우스. 네, 어, 필요 없고요. 세 번 남았는데, 와, 아, 큰일 났다 진짜. 세 번, 세 번. 세 번 안에 과연 나와 주실지. 나오는 것은 아니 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안 돼요! 아, 리체님 제발요! 리체님, 아 진짜 리체님. 와, 명계꽃의 대마녀 리체님 두 번이나 이렇게 나오시네요. 아, 그럴 수 있기는 한데, 아, 제가 좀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자, 잠깐만요. 네, 잠깐만 정리를 하고 갑시다. 지금 두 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어, 네 번. <laughs> 세상에, 이거를 세 개나, 이게 세 개나 나올 일이야, 이게? 와, 리체님, 와, 진짜 리체님. 저의 애정에 대해서 이렇게 보답을 해주시는 건 좋은데. 아, 왜 이거 교환서 없어요? 아, 진짜. 아, 너무 웃기다. 두 번 남았어요. 네, 두 번 안에, 두 번 안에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 안에 카린. 카린. 카린이면 돼요. 카린. 카린 아니면 제타. 이거 정도면 충분한데. 나오는 건 다이아. 와, 이걸 다른 의미로 레전드를 찍네요. 아, 라파엘. 라파엘은 있어요. 네, 있어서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진짜. 하나. 아, 이제, 이제 제타 솔직히 바로, 제타는 제가 교환해서 쓸게요. 제타는 제가 교환해서 쓸 테니까, 그냥 우리 그거 하나만 줍시다. 그, 그, 카린 하나만 줍시다. 카린. 그래서, 나오는 것은 다이아, 일단 확정. 아, 못 보겠다, 진짜. 하! 아스트레아. 네, 이렇게 해서 굴려봤는데요. 어, 일단은 건진 게 <laughs> 명예호거제 대환영 리체님 둘을 건지면서 끝을 내네요. 아, 근데 이거 좀 아쉬운데 잠깐만요. 일단 조금만 과금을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서 서른 개를 만들어 왔습니다. 어, 오늘 그 퀘스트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오늘 랭던까지 오면은 또 더 큰일인데. 아, 진짜, 진짜 <laughs> 뽑고 싶습니다. 세 번 안에 레전드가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한번 가보죠. 제발, 진짜 제타나 카린이면 돼요. 제타나 카린. 제발, 저 진짜 눈 감고 있거든요. 제발 나오는 것은 미카엘. 필요 없고요. 두 번 중에 두 번입니다. 두 번째. 아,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이번에 제발, 제발, 진짜 못 보겠다. 진짜 뭐냐. 이번에 나오는 것은 제발. 뭔가요? 제발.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라르그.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좋지 않아요. <laughs> 판매를 하고요. <laughs> 리체님. <laughs> 리체님 왜 여기 두 분이나 계세요. 나머지 한 알입니다. 와, 이거 한정신도 하나도 안 나온 거네? 그러네요. 한정신 하나도 안 나오고 리체님 둘하고 라르그 정도만 나온 거네요? 와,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와, 이게, 이게 게임인가. 마지막에 나오는 것은 마드.
마드? 마드 애매하네요. 근데 일단 마드 한정신 뽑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총 굴린 마법석이 제가 백오십인가요? 열다섯 번 정도를 굴린 것 같은데 얻은 게 이렇게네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메르쿠리우스나 이런 애들이 나오긴 했는데 그건 저한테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laughs> 아, 이걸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진짜 이걸. 그렇습니다. 일단 제가 제타 카드가 하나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제타 카드는 제가 롤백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 세이버에 원래 계승이 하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롤백을 해서 교환소에 보시면은 지금 콜라보에 이렇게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그냥 교환을 하겠습니다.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네, 이렇게라도 얻어다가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이번 기회로 이구칠 수급이랑 했으니까 이렇게 써 먹어야겠네요. 많이 아쉽습니다. 기간이 또 원래 일 판에서 십 일이었는데 일주일밖에 안 줘가지고 더더욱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타 다크 컬러는 제가 좀 더 굴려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오늘, 어, 겅호 콜라보 페스티벌을 통해서 네, 리체님 두 기를 추가해서 총 삼 호기의 리체님이 생겼다라는 그런 소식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